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의 하존입니다. DSLR 카메라를 처음 손에 넣으셨다면 오늘 비디오 클래스가 꽤 도움이 될 겁니다. 우선 DSLR의 생김새를 봅시다. 카메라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바디와 렌즈입니다. 이것만 있으면 영상을 찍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바로 요게 필요합니다. 사진이나 영상이 저장될 메모리 카드요. SD카드나 CF카드 같은 겁니다. 여기서 하나 주의해야 할 점! SD카드를 구매할 때 가격을 먼저 보시게 될 텐데요. 너무 싼 것만 찾으면 안 될 겁니다. SD카드를 보시면 C처럼 생긴 동그라미 속에 숫자가 써있을 겁니다. 이것은 바로 최소 쓰기 속도의 빠르기를 알려주는 클래스입니다. 숫자가 높을수록 쓰기 속도가 빠르니까 좋은 겁니다. DSLR에서 최고 품질의 동영상을 정상적으로 촬영하려면 적어도 클래스 10이 적혀있는 SD카드를 사야 합니다. 왜냐? 영상을 촬영하면 SD카드에 동영상 파일이 실시간으로 저장될 겁니다. 문제는 저가의 SD카드를 쓸 때 카드의 저장 속도가 카메라에서 실시간으로 오는 동영상 파일의 크기를 못 견딜 수도 있는 거죠. 또한 될수록 유명한 제품의 브랜드를 사야 합니다. 이름 모를 회사의 제품은 클래스 10이라도 제대로 돌아가지 않을 수 있거든요. 다시 카메라로 돌아올게요. 우리는 영상을 찍겠지만 영상 촬영의 기초는 사진에서 오는 것이기 때문에 최소한 사진에 대해서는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셔터스피드, 조리개, 그리고 ISO 입니다. 먼저 카메라가 어떻게 사진을 찍는지 대충 소개해 볼게요. 사실 저도 잘 모르거든요. 카메라가 풍경을 바라봅니다. 제 방이네요. 셔터를 눌러봅시다. 이때 카메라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우선 렌즈가 첫 번째로 풍경을 바라볼 때 렌즈의 반대편에서는 바라보는 풍경에 상이 맺힙니다. 그게 뭐냐고요? 이렇게요. 예를 들기 좋게 잘 보일만한 형광등을 찍었습니다. 신기하죠? 상이 맺히는 과정은 이렇게 빛이 굴절되면서 상이 맺힙니다. 이때 상이 제일 작아질 때가 있죠? 이 부분에 조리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렌즈에 위치한 이 조리개는 이렇게 구멍이 좁아졌다가 넓어졌다가 할 수가 있습니다. 단위는 f2.8 같이 F를 붙여서 표현하는데 보통 숫자는 이렇게 일정하게 있습니다. F32로 근접할수록 조리개가 조여지는 거고요. F의 숫자가 작아질수록 조리개가 펴지는 겁니다. 그리고 사진도 밝아집니다. 아까 보여드린 화면에서는 검은 판에 상이 맺혔지만 카메라 안에서는 이미지 센서라고 하는 곳에 상이 맺힙니다. 과거에는 필름이 이 자리에 있었어요. 필름의 면에 빛이 닿으면 필름의 화학 성분이 변화해서 그 빛의 흔적이 남거든요. 나중에는 그걸 인화했고요. 그리고 필름의 생은 마감합니다. 하지만 시대가 발달한 지금은 최소한 우리가 죽을 때까지는 이용할 수 있는 이미지 센서를 씁니다. 이미지 센서는 빛을 감지해서 감지한 데이터를 디지털 이미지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쩔죠? 하지만 평소에는 이 센서가 검은 판에 가려져 있어요. 때문에 카메라 안은 깜깜한 암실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촬영을 하려고 셔터 버튼을 누르면 이 판이 열려서 상을 맺히게 해준 다음 다시 닫힙니다. 그래서 이런 소리가 나잖아요. 찰칵.
바로 이때 찰칵 하는 동안, 즉 셔터가 열리고 닫히는 데까지의 시간을 셔터 스피드라고 말합니다. 단위는 초입니다. 보통 30분의 1초 이렇게 쓰입니다. 셔터가 오랜 시간 열려있을수록 사진이 밝게 나옵니다. 이때 이미지 센서는 우리가 설정해 놓은 셔터 스피드 동안 빛을 읽어내겠죠? 우리는 이미지 센서가 이 빛을 얼마나 세게 읽어낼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건 바로 ISO입니다. 감도라고도 합니다. 빛을 감지하는 정도입니다. ISO는 숫자가 높을수록 이미지 센서가 빛을 더 세게 감지해서 더 밝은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사진이 밝고 어둡게 나오는지 알았습니다. 그런데 무려 밝기 조절이 3개나 있다고요? 사실 이것들은 단순한 밝기 조절이 아닙니다. 카메라보다 약간 멀리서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를 촬영하려고 합니다. 바로 제 손짓입니다. 지금부터 저 손이 선명하게 보이게끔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아이쿠! 손이 몇 개인지도 모르게 찍혔습니다. 꼭 흔들린 사진 같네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이 현상을 고치려면 우리는 셔터 스피드를 우리가 설정했던 값보다 더 빠르게 해주어야 합니다. 왜일까요? 카메라에서 무슨 일이 생기는지 다시 한번 봅시다. 셔터 스피드란 셔터가 열렸다가 닫히는 데까지의 시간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셔터 버튼을 눌러서 촬영을 하면 셔터가 열린 상태 동안에 이미지 센서가 센서에 맺힌 상을 읽는다고 했습니다. 그럼 60분의 1 셔터 스피드로 촬영하면 60분의 1초 동안 이미지 센서가 상을 읽어드린다는 거겠죠? 그 뜻은 60분의 1초 동안 그 상이 변화하는 모습을 모두 합성해서 하나의 이미지로 만든다는 겁니다. 이렇게 생긴 이 흔들린 것을 모션 블러라고 부릅니다. 흐릿하게 나온 동작을 말하죠. 그럼 우리는 저 사진을 고치는 방법을 충분히 알았습니다. 바로 셔터 스피드를 더 빠르게 설정하는 것이죠. 화끈하게 올립시다. 1000분의 1 정도로 놓고 찰칵! 어때요? 손은 잘 보이죠? 그런데 심하게 어두워졌죠? 빛이 들어오는 시간이 60분의 1초에서 1000분의 1초로 줄어들어 사진이 어두워진 겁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ISO 감도를 올려서 사진을 더 밝게 만들어줍시다. 네, 충분히 밝아졌습니다. 하지만 보시면 이전에 없던 노이즈가 생겼죠? 꼭 화면에 이런 게 섞인 것처럼요. 화질이 나빠진 것 같죠? 바로 그겁니다. ISO를 올리면 사진은 밝아지지만 그 대가로 짜글짜글한 노이즈를 얻게 됩니다. 그냥 밝아졌으면 좋겠는데. 그럼 ISO를 내려서 사진은 어두워지지만 노이즈를 없애고 대신 조리개를 열어서 사진을 다시 밝게 해줄 수는 없을까? 라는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좋아요. 조리개를 열어볼게요. 2.8? 왜 최대한 안 내려갈까요? 문제는 바로 렌즈에 있습니다. 셔터 스피드나 ISO를 조정하면 카메라 바디에서 그 일을 수행합니다. 셔터랑 이미지 센서는 카메라 속에 있잖아요. 하지만 조리개는 렌즈 속에 있습니다. 때문에 조리개를 열고 닫는 건 렌즈의 역할이지요. 렌즈는 렌즈마다 조리개 값의 최소 숫자가 다릅니다. 이걸 전문적으로 말하면 조리개 최대 개방 수치가 다르다고 말합니다. 렌즈 이름에도 이 조리개 최대 개방 수치가 써 있어요. 여기 두 개의 렌즈가 있습니다. 이 렌즈의 조리개 최대 개방 수치는 4입니다. 아무리 조리개를 열어 제껴도 4가 최대라는 소리죠.
하지만 이 렌즈는 1.8이 조리개 최대 개방 수치입니다. 조리개 숫자가 적을수록 더 밝게 찍힌다고 했죠. 아무래도 4보다는 1.8 렌즈가 더 어두운 곳에서 더 밝게 찍으면서 노이즈도 없애고 안 흔들리게 사진을 찍을 수 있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 조리개 최대 개방 수치가 낮은 렌즈들을 선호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제조사들의 기술적이면서도 어렵고 딱한 사정으로 인해 이 렌즈들은 대부분 고가입니다. 냉정한 세상. 그런데 조리개 수치에 따른 사진의 변화가 밝기뿐만이 아닙니다. 바로 뒷배경의 흐림 정도가 달라집니다. 포커스라는 것은 초점입니다. 렌즈에 있는 포커스 링을 돌리면 초점이 이렇게 변합니다. 초점이 맞는 부분은 선명하고 안 맞는 곳은 흐릿하죠? 이렇게 흐릿하게 해서 촬영하는 방법을 아웃포커스 기법이라고 합니다. 특히 조리개를 최대로 개방하였을 때 이런 현상이 가장 두드러집니다. 조리개를 열수록 초점 안 맞는 곳이 더 흐려진다는 거예요. 하지만 조리개를 조이면 이렇게 뒷배경까지 어느 정도 선명해집니다. 우리는 이걸 심도라는 말을 써서 표현합니다. 흐림이 많은 사진을 심도가 얕은 사진, 흐림이 적은, 즉 어느 정도 모두 선명한 사진을 심도가 깊은 사진이라고 하죠. 조리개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사진을 얻었습니다. 최선이에요. 자, 우리는 이로써 셔터 스피드, 조리개, ISO 값에 따른 사진의 변화를 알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볼게요. 셔터 스피드는 초로 나타내고요. 조리개는 F, ISO는 그냥 숫자입니다. 셋 다 사진의 밝기 조절이 되고요. 셔터 스피드는 느릴수록 밝아지지만 움직이는 물체를 찍을 때 모션 블러가 생기고요. 조리개가 조여질수록 사진은 어두워지고 초점이 안 맞는 부분은 점점 선명해집니다. 즉, 심도가 깊어집니다. ISO를 높이면 사진은 밝아지지만 대신 노이즈가 생깁니다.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렌즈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리개 최대 개방 수치가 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초점거리가 써 있어요. 초점거리가 적을수록 사진은 넓게 찍히고 초점거리가 클수록 줌이 되어 찍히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점은 초점거리와 심도의 관계입니다. 초점거리가 16mm일 때 사진이에요. 심도가 깊죠? 여기저기 선명하게 초점이 맞았어요. 하지만 50mm로 줌을 해봅시다. 똑같은 조리개고요. 어때요? 심도가 얕죠? 같은 조리개 수치라도 초점거리가 길면, 즉 줌을 땡길수록 심도가 더 얕아지는 겁니다. 여기까지 완벽하게 이해하셨다면 여러분은 DSLR 카메라의 M모드에서 적정 밝기 사진을 촬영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M모드가 뭐냐고요? 여러분께서 어떤 DSLR을 가지셨건 간에 이 촬영 모드 4개는 반드시 있으실 겁니다. M모드, S모드, A모드, P모드. 우선 M모드는 매뉴얼 모드, 즉 모두 수동으로 조절하는 모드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셔터 스피드, 조리개, ISO를 우리가 모두 조절해줘야 하는 모드지요. 그야말로 전문가의 모드입니다. S모드는 셔터 우선 모드입니다. 그 말은 셔터만 우리가 조정해주면 나머지는 카메라가 알아서 맞춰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A모드, AV 모드라고도 하죠. AV.
이 모드는 조리개 우선 모드입니다. 조리개 값만 우리가 맞추면 나머지는 카메라가 알아서 맞춥니다. P 모드는 프로그램 모드입니다. ISO만 맞추면 나머지는 카메라가 다 알아서 하죠. 오늘 설명드린 것을 잘 기억하세요. 다다음 주 이 시간에는 동영상 촬영을 좀 더 영상적인 측면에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